먼저 베스트 파이브 보고 갈까요? 김태술, 문태영, 이관희, 음발라, 장민국. 이관희 선수가 서울 삼성 홈 개막전을 갖습니다. 안영준, 최원혁, 김선형, 김민수, 윌리엄스 선수가 베스트 파이브인 서울 에스케이입니다. 올 시즌 첫 에스더비 출발했습니다. 먼저 서울 에스케이의 공격으로 진행됩니다. 성공. 최원혁이 달립니다. 직접 빼주면서 득점을 이어줍니다. 선수 수비 좋네요.
그렇죠. 최현 선수 또 지난 시즌 버튼 선수 또 전담 수비였잖아요.
네. 석점포로 공수하는 이관희 두 손을 번쩍 듭니다.
잘된 상태에 슛을 잘 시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높은 드리블 김선형 두 점짜리 성공합니다. 수비가 붙었습니다. 가로차기 안영준이 읽고 있었습니다. 달리면서 빼줍니다. 김선형의 속공으로 다시 한번 이어집니다.
에스케이 특기죠.
서울 에스케이 수비에서 또 좋아진 부분 중에 하나가 수비할 때 보면 어, 이 선수가 패스기를 읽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Two-man game 여유가 있었던 음발라의 득점.
알...
빠져나와서 패스 선택. Shot clock 삼 초. 먼 거리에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온 윌리엄스 block shot. 최원혁의 수비 빠르게 변기훈에게 전달 속공으로 이어집니다. 오데리안 바셋 점프슛 성공합니다. 김민수 쪽 shot clock에 당겨서 던집니다. 석점 불발. 서울 삼성 마지막 슛을 노려봅니다만 이미 부저가 울립니다. 십육 대 칠. 올 시즌 첫 S더비 일 쿼터는 에스케이가 앞선 채 마무리됩니다.
에스케이
시네요.
그렇습니다. 어. 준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좌중간에서 석점을 노리는 장민국, 시작과 동시에 득점 노리는 장민국입니다. 석점포 십육 대 십. 아직까지 이 쿼터 득점 올리지 못한 서울 에스케이. 글렌 코지 바운드 패스 전달 돌아섭니다. Two-hand 벤 음발라.
자, 제가 경
삼성의 추격이 시작됩니다. 그렇군요. 삼성의 공격입니다. 벤 음발라 쪽으로 투입하지 못합니다. 글렌 코지
에스케이는 수비를 좀 지역방어로 바꿨고요.
석점 시도 김동욱의 석점포. 에스케이 다섯 명의 선수 전원이 달립니다. 바셋 치고 나갑니다. 바셋 오데리안 바셋 안쪽 투입 리온 윌리엄스 또 한 번 음발라와의 대결 밀고 들어갑니다. 돌아섭니다. 리온 윌리엄스 스크린 반대쪽으로 오데리안 바셋 육 초 이상 본인이 홀로 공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이관희 몸 붙이면서 올라가요. 그리고 득점까지 두 명의 외국인 선수를 무력화시킵니다. 선영에게 높게 리온 윌리엄스 골 밑에서 자리 잡고 돌아섭니다. 득점. 글렌 코지가 백업 플레이를 들어옵니다. 반대쪽 이관희에게 왼쪽 코너 석점 적중합니다. 이관희 패스 전달됩니다. 문태영 안쪽 패스 벤 음발라가 살아나는 패스입니다. 코너까지 안영준이 돌아섰습니다. 두 명의 수비를 제치면서 빼준 공을 리온 윌리엄스가 득점으로 만듭니다. 남은 시간은 일 점 이 초. 이관희 잡고 마지막 득점 시도를 노려봅니다. 오우! 림을 맞고 짧게 떨어집니다. 결국 이렇게 이십팔 대 이십육 에스케이가 단 두 점을 앞선 채 에스더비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자, 이제 에스더비 삼 쿼터 시작했습니다. 서울 삼성과 서울 에스케이의 올 시즌 첫 번째 맞대결, 그리고 일 라운드 두 팀 모두 마지막 경기입니다. 김선형이 잡습니다. 점프슛 시도 길었습니다. 문태영 앞쪽으로 한 번에 이관희가 어느새 상대 진영까지 반대쪽으로 돌아서는 이관희입니다. top으로 벤 음발라, 글렌 코지 뒤쪽 물러납니다. 코지가 이관희에게 다시 석점 시도, 이번에도 성공합니다. 자, 공격 실패. 다시 삼성의 공격. 반대쪽 열어줍니다. 장민국 안쪽 문태영 베이스라인 점퍼 육 미터에서 득점 성공.
아, 지금 문태영 선수가 먼저 달리기, 달리기 위한 준비를 하기 때문에 박스아웃을 놓쳤어요.
돌아서면서 득점은 정반칙. 김선형이 달립니다. 속공 시도 만들어 놓습니다. 장민국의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끌고 갑니다. 속공으로 빠르게 달려갑니다. 이관희 좁은 공간 올려놓습니다. 득점. 김선형이 잡아냅니다.
자, 또 달리죠, 김선형 선수.
빼줬어요. 어데리언 바셋 날아올라요. 헛다 잡습니다. 조금씩 흔들어요. 멈춰섰습니다. 점프슛 시도. 케빈 마무리. 장민국으로 수비 바뀌었어요. 흔들면서 갑니다. 김선형 스텝 이용해서 패스를 건넵니다. 최부경에게 다섯. 우중간 안영준이 짧게 빼줍니다. 최부경 중거리 슛 성공합니다. 최부경.
안 됐기 때문에 라건아 선수를 기회가 됐습니다.
김선형의 석점 시도를 마지막으로 삼 쿼터 종료됐습니다. 사십사 대 사십일 석점차 승부가 삼 쿼터까지 이어졌습니다.
삼.
에스케이의 공격, 최원혁 끌어내면서 패스 건넵니다. 가볍게 사 쿼터 첫 득점은 에스케이입니다. 수는 에스케이가 달립니다. outnumber 상황, 안영준이 날아오릅니다. 최부경 베이스라인 돌파 밀어붙이면서 뒤쪽 리온 윌리엄스가 달려들어옵니다. 동욱 음발라 쪽 도움수비 준비하고 있는 에스케이 반대쪽 길게 오픈 찬스를 열어줍니다. 뱅크 샷 석점포가 터져요.
아, 네.
스크린 반대쪽으로 밀고 갑니다. 뒤쪽 최부경 먼 거리 중거리 슛 최부경입니다. 잡아서 페인트 존 안쪽까지 들어와서 올려놔요. 안 들어갑니다. 다시 최부경 마무리 짓습니다. 글렌 코지, 글렌 코지 다가가서 빼줍니다. 이관희까지 탭패스, 스텝 백, 석점 적중합니다. 이관희의 석점포. 달리는 이관희, 앞에는 김선형 따라옵니다. Block shot 김선형. 그리고 김선형이 본인이 직접 해결합니다. 됩니다. 스크린 이용 뒤쪽 물러납니다. 안영준으로 수비 바뀌었어요. 글렌 코지 뚫어냈습니다. Floater 득점까지 나왔습니다. 앞쪽으로 이관희에게, 이번에는 최부경 반대쪽으로 이관희의 속공.
그렇죠.
격차는 두 점차, 격차는 두 점차. 고요. 자유투 일 구, 자유투 일 구 성공입니다. 김선형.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 두 번째까지 성공합니다. 줄 곳이 없어요. 김동욱 잡고 원드리블 이후에 던집니다. 들어가질 않아요. tip-in 마무리. 이제는 사 점 구 초. 격차는 두 점차.
뺏는 수비 뺏었어요. 그러나 그 공은 라인 바깥으로 흘러나가고 맙니다. 인바운드 패스 준비 끌어내면서 높게 던집니다. 경기 이렇게 끝납니다. 올 시즌 첫 에스더비를 서울 에스케이가 승리합니다.